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에 한번 나왔습니다. 부근에 매물 좀 보러 왔다가 이제 이곳에 잠깐 들려서 전원주택지에 관해서 한번 말씀 좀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저기 산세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 뒤에 보이는 산이 이제 둔철산입니다. 찾아보니까 해발 팔백이십삼 미터 정도 되네요. 주변에는 혐오시설도 없고 소음도 없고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주변을 한번 보시면 여기가 온통 전원주택지밖에 없습니다. 전원주택도 많이 생겨나고 지금도 짓고 있는 곳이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보면 너무 휑합니다. 저기 한쪽에 전원주택 단지는 아직까지 한 채도 지어지지 않을 정도로 뭐 벌거숭이처럼 저렇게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이 동네 전원주택지 거래된 금액을 한번 보면 그나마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에 작년이죠. 평당 육십만 원에 거래된 게 있고, 그 말고는 뭐 대부분 뭐 이십 년도, 이십 년도 이전에 뭐 십이 년도, 십칠 년도 다양하게 이렇게 거래된 사례들이 있긴 합니다. 뭐 요즘에는 거래가 활발하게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왜 전원주택지가 거래가 잘 되지 않는지 뭐 제 생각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개인적인 문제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통상적의 이유를 몇 가지 들자 하면은, 자, 첫 번째는 전원주택의 인기가 이제 많이 시들었습니다. 누구나 노후에 퇴직하거나 은퇴를 하고 나면 공기 좋은 조용한 산속에서의 전원생활의 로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이런 유튜브 같은 미디어 매체가 너무 발달이 잘 돼가지고 굳이 로망 실현을 하지 않아도 이런 생활의 단점을 파악을 하게 되고 남이 겪었던 일을 토대로 이제 나의 생각을 결론을 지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사실 유튜브 조금만 검색해봐도 전원주택 단점, 전원주택 폭락, 전원주택 절대 사지 마세요 등등 여러가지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죠. 이로 인해 로망은 그냥 로망에서 끝나버리고 현실을 직시를 하게 되는 경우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너무 많은 전원주택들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경남 산청만 해도 이곳뿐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전원주택들이 생겨나고 토지들이 개발되었습니다. 여기서 개발이란 평범한 임야나 농지를 이제 업자분들이 저렴하게 매수해서 토목공사와 기반시설을 설치를 하고 집을 지을 수 있는 상태로 땅을 이제 만드는 일입니다. 몇 년 전에 전원주택이 한창 인기가 많을 때 이게 돈이 되니까 임야나 농지를 저렴하게 사가지고 분양하는 곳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 결과 이제 물론 분양을 완료를 해서 성공을 한 곳도 있겠지만은 사실 미분양되어서 아직까지 이대로 방치가 되고 있는 곳이 대다수입니다. 이제는 사실 제가 볼 때 전원주택지의 희소성, 이제 희소성이라는 가치가 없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가격이 일단 비싸죠. 아니, 비싸다기보다 저렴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산청에 토목공사된 전원주택지 가격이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은 평당 오십에서 많게는 한 칠십만 원 정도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평당 이십만 원대의 토지를 매입을 해서 석축 작업해야 되고 수도, 전기 인입해야 되고 도로 포장도 해야 되고 뭐 정화조도 설치가 되어 있는 곳도 있고 어, 건축 허가까지 내어 분양을 한다 하면은 뭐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합니다. 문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희소성이 없기 때문에 이제 분양이 안 되는 거죠. 전국에 전망 좋고 공기 좋은, 어, 전원주택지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문제는, 어, 토지를 최초로 분양을 받았던 사람은 집을 지을 여건이 안 돼서 이제 다시 매매를 내놓게 되는데요. 문제는 분양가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대부분 매물로 다시 내어놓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땅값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공시지가도 상승을 하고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죠. 맞는 말씀이긴 합니다. 공시지가 매년 오릅니다. 자, 하지만 매매 시세가 오르진 않거든요. 주변의 시세에 변동을 줄 만한 호재가 있지 않으면 이렇게 많은 미분양 토지들이 있는데 시세가 오를 리가 없죠. 거기다 취득세, 재산세 등 들어갔던 비용까지 모두 회수를 하려고 하니까 분양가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다시 매물로 나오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높은 금리입니다. 토지를 살 때 뭐 내 돈을 현금 주고 다 사시는 분들은 드뭅니다. 대출을 해서 사야 되는데 토지는 대출 한도가 많이 안 나옵니다. 뭐 많이 나와야 평균적으로 뭐 토지 가격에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개인 신용에 따라 한도가 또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자금이 부족해서 매수를 하고 싶어도 매매가 이루어질 수가 없죠. 높은 금리는 당연히 뭐 이자 부담도 상당히 큽니다. 요즘에 담보대출 받으면 금리가 기본적으로 뭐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책정이 되는데 수익도 안 나는 전원주택지에 뭐 이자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골이나 산세 좋은 곳에 돌아다니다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전원주택지에 관해 어 얘기를 드렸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니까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